뭐야? 고소애는?
같이 보는 거 아니었어?
안 왔다고? 와, 진짜 죽일까?
고소애한테 또 낚였냐?
내가 하루 이틀 당하냐. 아유. 아, 예진 선배 진짜 멋있지 않냐?
그러게.
감사합니다. 결혼 제도에 얽매이지 않고 살기로 다짐한 저를 응원해 주시고자 많은 분들이 이 자리에 모이셨는데요.
야, 내가 살다 살다 비혼식도 와보네.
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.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모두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
김예진 존예다!
아, 진짜.
아이고, 어? 나보고 늦는다고 난리 난리 생난리를 치더니.
오다가 버스에서 운명의 남자를 만나버렸잖아.
아,
야, 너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 스토리 훈남 좋다고.
아이씨, 그 새끼 얘기도 꺼내지 마. 개빡치니까.
메까했어?
아니, 관심 있는 거 아니었으면 자리를 왜 맡아줘? 머리 묶는 것보다 푸는 게 더 예쁘다고 뻐꾸기는 왜 날렸냐고. 지 때문에 밀려나간 털이 얼만데.
웬 터?
김칫국 마셔서 겨드랑이 털부터 밀었대.
에헤이, 참 진짜.
의미 없이 다정하기만 한 새끼들은 다 빵에 넣고 무기징역 때려야 돼 진짜.
애꿎은 사람들을 왜 빵에 넣냐?
난 진짜 진지했다. 결혼까지 생각했다고.
야, 요즘 같은 세상에 결혼은 무슨 결혼이야, 어?
왜? 사랑하면 결혼해야지.
야, 언제 돈 모아서 언제 집 구하고 언제 결혼하고 앉아있냐?
그냥 우리 다 결혼하지 말고 다 같이 실버타운 들어가서 살자니까?
야, 차인영. 네가 그렇게 말해버린다고?
왜? 뭐가?
아니, 1년 전까지만 해도 그때 걔랑 결혼을 하네 어쩌네 했었잖아 너도.
아, 그 8년 동안 만나?
어, 맞아.
맞아.
이고 나발이고 짠해 짠.
괜찮은 거지?
앞으로 괜찮냐고 묻고 싶은 사람은 어? 남수 한 명씩 해주고 물어봐. 알겠어? 아, 괜찮아. 아, 진짜 너무 괜찮아서 탈이라니까.
그러지 말고 내가 진짜 남수 해줘?
됐어. 나 입만추 아니고 자만추라. 남수 안 받아.
야, 언제 남수 해달라며?
자만추? 자연스러워.
엄마랑 아빠 말 안 듣기로 작정한 거야? 늦게까지 술 먹고 싶고 그럼 나가 살라고 했지?
왜? 누군데?
이번 생은 글렀어 난. 통금 11시가 자만추니 무슨. 이럴 땐 차인영이 제일 부럽다니까.
인정. 아, 자취 진짜 개부럽다.
너 그래서 지금 돈 얼마나 있는데?
한 8만 원 정도?
아니, 너는 대체 돈을 어디다가 쓰는 거냐? 맨날 집에만 있는데?
아, 됐고. 응. 그래서 이제 뭐 해야 되는데? 야, 나 머리 어떻게 할까?
미용실 가서 전 여친 결혼식 간다고 그렇게만 말해.
야, 백화점은 너무 비싼 거 아니냐?
너 삼성카드 그걸로 할인 되잖아.
꽃을 든 남자. 뭐하냐?
조용히 해라. 형 멘탈 케어 중이다.
아니, 돈도 없으면서 카페는 어케 간 거?
형 할인 받았다.
많이 기다렸어?
별로 안 기다렸어. 밥 먹으러 갈까?
응.
야, 이 새끼야. 야, 세 장 모자라다 했어 안 했어 이 새끼야.
어려워?
야, 상남.
어렵냐고 씨발아. 야, 어려워? 이게 어려워? 어? 이거 뭐 하는 게 어려워?
아우 진짜 씨.
이거지. 아이 병신 같은 새끼야.
어우 이 새끼야.
아, 모아와. 가져와.
제대로 해라 씨발.
알았어?
야, 똑바로 좀 하자. 어?
아, 씨, 새끼.
야, 그 족밥 새끼가 내 앞에서 까불 이렇게 보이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바로 와서 딱 털었지.
야.
근데 날아와서 거기서 참았다.
야야 씨발야. 지도 전만에 어디서 까오를 잡고 앉아있어.
야.
병신 새끼.
너는 요 주둥아리가 문제야. 주둥아리가 임마. 아유, 말이 많아요 얘는 항상.
아, 씨발.
야, 뭘 봐, 이 씨발 새끼야.
<laughs> 아, 이 새끼 존나 무섭네, 이 씨발. 야, 근데 저 새끼랑 뜨면 존나 발리는 거 아니야?
개소리야.
야, 인정.
야. 아, 이 새끼 좀 지렸다. 아, 진짜.
이 새끼 그 뭐냐, 7번 개찐따 새끼랑 싸울 때 지렸잖아.
야, 그거 3년 전 얘기 아니야. 3년 전 얘기.
야, 핑계는 좀 그만 대.
야야야.
불붙어, 씨. 말려.
야, 똑바로 봐. 야. 근데
와, 씨.
어, 영기 왔어? 어, 왜 이렇게 늦었어? 빨리 와.
야, 영기. 야, 왜 이렇게 늦게 왔어? 존나 보고 싶었는데. 어?
야, 가방 무겁지?
어? 저거. 뭐냐? 야, 말이 없어, 병신아. 어?
진짜 아무것도 없는데?
야.
오.
존나 먹으면 되지.
야, 고맙다.
저 정도는 벌어야지. 우리 최민혁인데.
야, 개맛네. 어? 수고했다.
진짜 이쁘다.
야, 뭐하냐?
야, 뭐해?
뭐야,
뭐야, 씨발, 뭐 하는 거야?
왜 이 새끼야, 씨발!